국경에서 남한 쪽에서 저희 할머니하고 삼촌이 오고 <laughs> 그리고 저는 그 아버지 모시고 넘어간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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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몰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신가요? 제가 오늘은 아, 정말 새로운 분을 또 이렇게 모셨는데요. 대한민국에 오신 지 네, 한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요. 또 대한민국에서 정말 자랑스러운 탈북민으로서 네, 열심히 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계시는 어, 홍성원 대표님을 제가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그 김가영 티비 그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검색해 봤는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뭐 팬분들도 많고 해서 제가 사실 어려운 결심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과거에 그 언론에 미디어에 나가면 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는데 제가 그 잘 안 했어요.
네. 네네. 그럼요.
그래서 왜냐하면 북한에 가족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십 년 넘었으니까 할 얘기는 해야 되겠다.
네.
예, 그래서 뭐 도움이 되, 된지 모르겠어요.
아우, 저는 이렇게 나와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laughs> 예, 예.
네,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뭐 제가 지금 하는 일은 금강산 아바이 순대라고 해가지고요.
네. 네네.
그 이제 북한 이북 음식이죠.
네.
예, 여기는 아바이 순대라고 해야 이북 순대라고 알 것 같아서 사실은 했는데 전화하시는 분들이 그래요.
<laughs>
아바이인 줄 알았는데 젊은 분이. <laughs> 근데 사실은 그 상호를 다는 거 고민했어요. 근데 그 이북에서 오신 분들이 저 속초 쪽에서 그 음식 문화를 전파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북식으로 만들어서 한 오 년 전부터 순댓국집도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저 직원분들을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내보내고 작은 뭐 공장 비슷하죠.
음.
이제 기계를 설치해 놓고 만들어 가지고 진공 포장했다가 쿠팡이나 네이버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알고 주문하시는 분들한테 좋게 말하면 돈을 버는 일에다 북한 음식 문화를 전달하는 그 뭐랄까 이제 그 나름대로, 예, 그러니까 저도 그 긍지는 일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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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이제 한국은 설비가 좋아서 그 이북에서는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요.
네.
예, 다행히도 초기 투자만 하면, 예, 멋진 걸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아, 네.
<laughs> 예.
그러면 대표님 금강산 아바이 순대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마지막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예.
그럼 대표님 고향은 어디시죠?
아, 곡절 많다고 할까요?
아, 네.
예, 사실 저희 아버지는 여기 서울 종로 사람이고요.
어, 서울 분이셨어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어머니는 평안도 사람이에요. 그 저는 평안도 남포에서 태어났는데, 어, 이제 육이오 전쟁 때, 육이오 동란 때 저희 아버지가 이제 전쟁 시기 와중에 그때 이제 그 청년들이 그 좌파 영향도 받고 뭐 반강제 납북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전쟁 와중에 북에 올라간 거죠.
아, 네. 네. 음, 아유.
그래서 이 그쪽에서는 그 의용군이라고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두 달이면 고향에 갈 줄 알았는데 결국은 평안도에 머물러서 저희 어머니 만나서 이제 오십삼 년도 그, 그, 그때로부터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요.
네, 네. 아유. 몇 년?
근데 그 후에 제가 태어나서 결국 한평생 아버지는 남한 사람, 어머니는 북한 사람 이런 정체성 속에 살다가 에, 결국 그, 그러면 어떻게 한국에 왔나 궁금하실 텐데, 아까 처음에도 좀 약간 좀 망설였던 것이 북에 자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동생이 있고 제가 혼자 왔어요.
네. 어머. 네. 네. 아.
근데 그 이후에 여러 차례 탈출, 가족 탈출 시도했댔는데 실패했어요.
아. 네.
예.
아.
사실 북한에 뭐 돈도 보내주고 뭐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고 뭐 할 수는 있지만 이제 도와준다는 게 오히려 루가 될 수는 있잖아요.
음.
이런 얘기해도 되겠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네. 북한에서는 정말 어, 강폭 정치 한다고 네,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 들어가면 토대가 걸려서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생활 형편은 어떠셨나요?
아, 그 출신 성분이 그 안 좋은 케이스라고 봐야 되죠.
네.
왜냐하면 뭐 화교, 째포, 뭐 저기 남출신 이렇게 보잖아요.
네.
저 남출신 이 세잖아요.
그럼요. 네.
사실 그쪽에서도 이제 통일전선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 강폭정치라 해가지고 남한 출신이라도 첫 번째 노동당에 충실해야 되고 군대에 나갔다 와야 되고 대학에 우수한 성적을 한 사람들은 간부로 등용했어요.
네.
근데 노동당 핵심 간부는 아니지만 그쪽 말하는 행정 간부.
맞아요. 안 되죠. 네.
그래서 그쪽에서 어 이제 탄광, 광산, 건설계통에서 이제 이쪽 말하면 사장을 했어요. 예.
아, 그래도 대표님은 어찌 보면 그 출신 성분이 안 좋은 사람들 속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잘 된 케이스라고 네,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어, 그러면 이 아버님은 그래도 고향이 서울 분이시잖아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아버님, 네네, 언제,
잠깐 해드릴까요? <laughs> 예, 제가 이제 한국에 오신 분들이 이제 삼만 오천 명가량 되는데 각기 정말 북에서 자기 그 나서 자란 고향을 뜨지 않으면 안 되는 급박한 사정들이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버지가 그 남한 사람인데 이제 설이라든가 추석에 항상 남쪽 하늘 바라보면서 고향 생각하시면 우시더라고요.
음, 아유,
그래, 그러던 어느 날 뭐 아버지가 내 한 줄기 소식이라도 그 서울에 있는 가족 소식 알고 싶다 해서 그때 제가 이제 그 사장을 하고 있었으니까 조금 파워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이산가족 상봉도 이제 한 정부에서 추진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그쪽을 시도했는데 에, 뭐 실패했어요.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를 동원해서 어, 저 양강도 혜산 쪽에는 친구를 해서 육이오 때 헤어진 주소를 가지고 예, 남쪽에 연결했죠.
네. 오, 네. 음.
브로커였대. 근데 주소가 왔어요.
네네네.
왔는데 그 주소가 이제 어디로 가다 안 나면 저는 홍씨잖아요.
오, 네. 네네.
여기 남양, 남양 홍씨 종친회라는 거 있어요. 이북엔 종친회가 없잖아요.
오, 네네, 없죠.
여기는 씨족을 종친회, 거기에 가다 가지고 주소가 확인된 거예요.
다 한국인. 어, 어머머머, 네.
예, 그래 아버지한테 보니까 이 주소 어디서 왔는가 하고 이게 맞다고 하는 거야.
네네.
그게 너무 그 좋아하시더라고.
어, 그럼, 얼마나 기뻤을까.
그래서 그, 그래서 그때 이제 어머니가 살아있는데 구십이라고 살아있다니까 너무 놀라고 좋아하면서도 그렇게 하고 저는 또 이 그쪽에, 그쪽에 저 집에 있는 사장들이 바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와서 그러더라고.
네.
야, 저거 너희 아버지 이러다가 일케 생겼다는 거야.
응, 응.
그래 뭔 소리? 아버지가 열흘 동안 밥도 안 먹고 지금 계속 이제 고심하고 있대요. 그래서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 소식 들은 다음부터 잠 못 잔대요. 오십 년, 오륙십 년 동안 열여덟 살에 고향을 떠났는데 소식 들으니까 얼마나 흥분하셨겠어요.
아유, 그럼요.
근데 안타까워서 아버지 그 한 줄기 소식만 알아도 좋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하니까 야, 어떻게 만날 수는 없나 하는 거야.
<laughs> 그 사람이 마음인 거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 그거, 그거 하는 날에 그 시도하다 걸리면 우리 다 박살난다고.
죽죠. 그럼.
내가 이제 힘들게 출신 성분 안 좋은데 노동당 말단 간부라도 됐는데 그 다 날아간다고.
음.
그 또 그 아버지 그 말엔 아무런 얘기 못하고 가셨어요.
아유, 가슴 아파.
근데 그 이후에 아버지가 딱 와서 내가 보이지도 않고 가깝고 한데 우리 몰래 하면 안 되겠나.
어.
<laughs> 그래. 아버지가 너무 상심하셔서 결국 해산 통해서 했죠.
네. 헉!
그래서 그 북한에는 노동당 간부들이 상급기업소 이상 간부들은 오전에 뭘 했나 오후에 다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어머머머. 그럼요. 네.
평양에 아버지 전쟁 시기 상처를 치, 그 총탄 자국이 있어요. 육이오 때 그 상, 그 치료하러 간다 해놓고 이제 양강도 혜산에 국경에 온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북경, 국경에서 남한 쪽에서 저희 할머니하고 삼촌이 오고, <laughs> 그리고 저는 그 아버지 모시고 넘어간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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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몰래.
어머, 엄청 큰일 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 만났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두 국가 정부가 못하는 걸 개인들끼리 한 거예요.
한 거죠.
근데 사실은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런 시도를 많이 한 분들이 있어요.
있어요.
예.
네. 그러면 그때 대표님, 대표님하고 아버님이 중국을 넘어가신 거잖아요.
예. <laughs> 넘어가고, 예, 예.
국경으로. 네. 그러면, 그럼 아, 그,
그 중국 장백에서 그 또 저 한국에서는 저희 할머니, 삼촌, 조카 서희 왔댔어요.
어머나, 그럼 삼촌이면은 아버님의 형제잖아요.
<laughs> 마, 예, 막내 동생.
딱 보는 순간이 어땠나요?
<laughs> 사람이 이제 정이라는 게 하나 건너면 멀어지더라고요.
그렇죠.
아버지는 자기 열여덟 살에 봤던 엄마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구십 넘으니까.
그럼
또 어머니는 자식이 지금 할아버지가 노인이 돼서 나 칠십 넘은 노인이 돼 나타났잖아.
정말 슬픈 현실이죠.
근데 네가 맞냐? 옛날에 이렇게 통통했는데 왜 이러냐 하고 그 옛날에는 충수염 수술하는데 보자 하고 들어보이기까지 한 거예요. 뭐 그렇게 해서 어쨌든 강제적인 상복을 하고 헤어졌어요.
아. 여기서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구십 세 어머님이 오셨잖아요.
<laughs> 예.
그 할머님과 아버님의 대화에서 가장 뭐 기억에 남는 대화가 있으세요?
그 저희 할머니가 좀 어찌 보면 도인의 경지에 올라선 분이었어요.
음.
아들을 만났는데 울지 않으셨어요. 아버지는 계속 우는데.
어머머머.
그래서 훗날에 여기 한국 와 보니까 이제 할머니가 우리 민족의 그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개천통록이라고 있어요.
네.
우리 단군 민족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거기에 도를 닦으신 분이니까 그런데 이제 뭔가 그런 거죠.
네. 좀, 네, 강인하신, 네.
예, 그래서, 예, 강인하신 분이니까. 그리고 오히려 왜 우는가 하고 이제 좋은 날이 있다. 우리 다시 만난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울지 않으셨다는 거하고 아버지는 울었다는 거.
네.
특이한 게 이제 이런 책자를 하나 줬어요.
네.
그쪽 사회에 살기 힘들다고 하는데 마음이, 마음이 편하면 된다. 그래서 마음을 편하게 가지라고 수첩 준 거예요.
어머.
근데 이제 그, 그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개천통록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에서는 뭐 김일성 사상 외에는 다 이제 한자만 들어간 거 머리 이서도 이게 다 뭐 이상하게 보잖아요.
네.
내가 성경처럼 취급한 거예요.
아,
아버지가 이제 어머니가 준 걸 그 소중한 걸 수십 년 만에 하나씩 가슴에 넣었어요. 그 헤어지고 돈도 받아지고 뭐 금품도 받고 헤어지는데 강을 넘어서 도로 북한에 가야 되잖아요.
아, 다, 네. 네.
근데 브로커가 이제 그거를 어, 빨리 버리라고.
그렇죠.
가다 본 문제가 생긴다는데 진짜 아버지 입장에서 죽어도 못 버리죠.
아, 어떡해.
어. 그리고 헤어져서 무사히 다 끝났는데 훗날에 이제 보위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이제 그 브로커가 이제 부른 거예요. 그걸 보다가 이제 그 천부경이라고 하는 그 이제 우리 한민족의 성극이나 천부경이라는 걸 보다가 이제 들통나면 북한이 치밀한 감시망이 있잖아요.
아, 어떡하니.
그럼 그건 따지고 들어가면 못 견디죠. 그러니까 이는 먼저 가서 부른 거예요.
아,
결국 그것 때문에 하루아침에 박살나가지고요. 제가 이제 북한에서 이제 그 간부 자리에 잘리고 정산 수용소에 갔죠. 어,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였어요.
<gasps>
이제 출신성분 나쁜 거 간부를 시켜줬는데 그게 진짜 고마워해야 되는데 이를 해서 어, 어, 그래가지고 시범 케이스로 이제 정산 교도소에 보낸 거예요.
네. 그럼요. 당의 은덕을 모른다는 거죠. 아유. 그럼 아버님, 어머님.
근데 아버지가 이제 그 저희 공장 직원 보고 정산 노동단련대 수용소라는 게 머리 깎는가 물어본 거예요. 명칭이 노동단련대니까. 아니 머리 깎는 정도가 아니고 거기 가면 절반이 죽어서 나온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그 충격에 아들이 자기 때문에 그 잘 나가던 아들이 자기 때문에 이제 그 아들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아, 아, 그럼요.
그, 그 충격에 그날 돌아갔어요.
얼마나 가슴 아팠을까.
어, 제가 그 이제는 좀 약간 덤덤해졌는데 아무튼 그 스토리 얘기 안 하면 좀 그래요. 진짜 많은 사람이 죽, 제 눈앞에서 죽었어요. 근데 제가 감옥 생활을 마치고 나오니까 이제 가정이 한꺼번에 다 망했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하루아침에 이제 노동당 간부면 저한테 이제 전원, 전원주택 있지, 자동차, 전용 자동차 운전기사도 다 있었잖아요.
네.
하루아침에 되고
모아서는 몇 년 있은 거예요?
일 년 이 개월 있었어요.
아, 일 년 육 개월.
정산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정산 엄청 열악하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도 어떻게 일 년 육 개월 네, 하시고 나오셨네요.
아, 맞아. 예, 맞아. 예. 그래서 뇌물도 좀 갖다 구했죠.
아, 솔직히 살아나오기 힘들고 살아나온다 해도 기, 네 발로 기어서 나온다고 말할 정도로 유명하잖아요.
<laughs> 그, 예. 그, 거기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네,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이제 특히 이제 비법 월경자들이라면 이제 탈북자들이라 이제 가다 잡히는 분들이 그 제일 어렵게 강도 높은 노동 강도 시켜서 살아나오면 그렇게 나오면 일 년 동안에 이제 그 먹을 거 못 먹고 얼마 고생하다 나와요.
네,
그럼 먼저 고향에 가고 싶잖아요.
음, 음,
근데 고향에 안 가고 중국 국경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허약자라 하잖아요. 한 번은 자유를 맛본 사람이 고향에 가면 하루 이틀은 잘 먹을 수 있지만 똑같은 생활이 반복되니까 그거 포기하고 그냥 바로 국경에 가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뭐 가족 때문에 한 일 년 또 버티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그 한국에 있는 할머니나 삼촌한테 이제 도움을 받으려고 다시 중국에 들어왔는데 못, 못 돌아간 사례예요.
네.
근데 그 이후에 제가 그 무려 사 년 만에 한국에 왔어요. 집을 떠났어요.
아, 그러면 대표님, 어머, 아, 그 할, 할머니를 만난 시기는 몇 년도였죠?
<laughs> 그 이천삼 년이었어요.
그럼 이천삼 년이었고 대표님이 다시 교화소 갔다가 나오신, 아, 그럼 삼 년 만에.
네. 이천육 년에 또 떠났죠. 네.
그럼 좀 삼 년이란 세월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거네요.
그, 거기 또 에피소드 하나 뭔가 하면 무슨 일이든 다 해봤어요. 근데 북한은 구조적으로 이제 고, 그 노동당 간부, 권위 있는 사람들은 살게 돼 있는 구조고 밑에 사람들은 정말 치열하게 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구조.
네. 그럼요. 힘들죠.
근데 장사를 해 먹어 살았는데 제가 오이 장사 마지막에 선택했어요. 음. 북한에서 이제 냉면집이 많잖아요. 그래서 청진에서 냉면은 오이를 꼭 놔야 되는데 오이가 안 나오는데 평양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평안도에서 오이 채가지고 청진 쪽으로 가는, 가는데 오이 이제 박스를 이렇게 막으면 마대배낭채 이렇게 막고 거기다 이제 오이를 쫙 채웠는데 육십 킬로그램 들어가요.
정신적으로 가셨네. 네.
근데 육십 킬로그램 지고 일어날 것 같아요.
오.
뭐 일어나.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들어준 사람한테 오백 원 좀 들어줘요.
맞아.
그 기차에 태워주는 것도 오백 원 줘요.
아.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이렇게 올라 매달렸어요. 그런데 이제 앞에 열차원이 이 불법짐을 실었다고 열차원의 가슴을 이렇게 빼똑 이제 이거 뒤축 높은 신발 뭐라 하지?
네네.
하이를, 하이를 미는 거야.
하이. 네.
이 집 못 싣고 올라간다고. 발로 밀고.
어, 이거
그런데 이거 내리지도 몰라. 그냥 무작정 가는 거야.
하이를 여기를 눌러요?
미니 밀고. 그 얼마나 힘들어.
아.
근데 그 아픈 거보다 승강기 이렇게 매달렸는데 등짐이 무겁지. 내릴지도 못하고 차는 떠나는데 그 순간 차 떠나고 할 수 없게 생겼잖아요.
아야.
그래서 나는데 와당탕 와당탕 하는 거야.
네. 어.
아, 그 순간 아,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했어요. 그 열차 홈에 빠진 거죠. 그 차가 가는 열차 홈 사이에 빠진 거예요.
어마마마. <gasps>
근데 차 들컥들컥 하면 지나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 난 이제 팔이 하나 <laughs> 부러지던 뭐가 다리 잘리던 한 줄 알았어요.
그럼요. 어.
약간 잘 감이 안 와요. 사람들이 사람 깔렸다 하고 쫙 그 차들이 타려고 많이 못 타잖아요. 많이 나왔던 사람들 뭐 앞에 내, 내려다 보는데 거긴 여객지도 온다 그러잖아요.
네.
차표 대주는 거. 집행동지 일 없습니까? 하는 거야.
아유.
순간에요. 야, 내가 이거 죽, 다리 부러졌나 살아나 생각보다도 창피한 생각이 먼저 나는 거야. 왜냐하면 북한에서 간부하면 어깨다 힘주고 직원들 인사하고 그러던 사람이 이제 전락하고 또 전락해서 감옥까지 갔다 와서 또 살기 힘드니까 오이배낭 지고 가다가 그게 처음인데 제가 가끔 지금도 이제 그 언론에 그 자살해 죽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내비씨. 음. 어이, 배낭.
그 명예, 작은 명예 때문에 그 심정을 알아요.
네네, 네네. 응.
잘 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충격받으면 이 사람 뭐래 하는 거랑 똑같더라고.
하루아침에. 응.
아무튼 그런 충격에 내가 이제 그 일어났는데 사실은 하나도 안 다치고요. 오이 육십 킬로그램가 쿠션이 돼가지고 오이가 몽땅 감싼 거야. 오이 죽탕되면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아.
그때 덜렁덜렁 오는데 내가 이 땅에서 더는 할 일이 없구나.
야.
한국에 있는 그 할머니, 내가 이제 그 나한테 굉장히 인생 바꾼 할머니한테 <laughs> 찾아가자.
네.
결국 그래서 들어왔는데.